안녕하세요. 해본다티비의 시시콜콜 해본다입니다. 어, 오늘은 이거 앞에 보이시는 거 이게 잘 보이시려나? 이게 당근에서 산 무선 송풍기예요. 음, 제가 이렇게 세차하고 저희 집이 이제 산속이다 보니까 낙엽이나 눈들이 많아가지고 예전에 한번 송풍기 유선으로 되어 있는 마키다 송풍기를 샀었는데 유선이다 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 손이 막 선을 끌고 다녀야 되고. 그래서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다가 당근에서 이게 엄청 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뭐 대포 송풍기 뭐 초강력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한번 사봤는데 싼 김에 어, 요거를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고, 음, 세차를, 제가 세차를 좋아하니까 세차를 하면서 이 물이 얼마나 잘 물기가 제거가 되는지, 그리고 눈이나 낙엽을 청소를 하는데 얼마나 효용이 있는지 쓸모가 있는지. 뭐 구조는 좀 간단한 것 같아요. 배터리에다가 그냥 간단한 모터, 그리고 뭐 구조가 간단해요. 그런데 이게 음, 방아쇠를 당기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힘이 조절이 됩니다. 세기가. 이게 시끄러워요. 모터가 세서 그런가 엄청 시끄러워요. 그래서 실내에서 뭐 여러 집이 사는 데에서는 아마 실내에서는 사용하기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어, 이걸 파시는 분도 그래서 내놨다고 하시더라고. 사용을 잘 미안해서. 어, 아무튼 소음이 크기는 합니다. 그 대신에 바람은 엄청 세게 잘 나와요. 그래서 제가 세차를 하는데 이 물기 제거가 얼마나 잘 되는지, 그리고 눈이나 낙엽에 이런 거 청소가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세차는 요즘에 많이들 찾으시는 노브러쉬 세차, 노터치 세차, 세차를 한번 해보고 요것도 한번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보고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여기는 제 차고 겸 그냥 창고 겸 해서 잡다한 물건들 두는 곳인데, 여기는 이렇게 앞에가 개방이 돼 있는 형식이라 낙엽들이 많이 쌓여요. 이렇게 바람이 불고 그러면 무선 송풍기 한번 불어볼게요. 이게 낙엽을 제거하는데 성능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항상 되는 건, 어, 소음, 소음이 문제입니다. 이게 시원시원하게 날아가죠. 이게 주둥이가 긴 그런 송풍기보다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마키다 그 유선 송풍기도 갖고 있는데 그거보다 그냥 괜찮은 성능, 바람을 불어내는 거에 그냥 쓰기 편합니다. 단지 이제 한 가지 흠이 있다면 눈을 치울 때나 좀 가까운데 요건 주둥, 주둥이가 짧기 때문에 거기 허리를 숙여줘야 된다는 거, 그거 말고는 괜찮아요. 예, 여기 지금 제가 며칠 세차를 안 한, 어, 염화칼슘이 그대로 묻어있는 상태의 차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촬영이나, 어, 드론이나 이런 것들 다니면서, 어, 흙길을 많이 다니니까 이런 흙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 근데 이런 흙들은 뭐 직접 뭐 손으로 뿌리기 전에는, 뭐 셀프 세차장이나 이런 데 가서 뿌리기 전에는 잘 안 없어집니다. 그래서 기대는 별로 하고 있지 않고요. 음, 요거 차의 뒷모습인데 요번에 염화칼슘이 좀 끈적끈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문대 보면 좀 거칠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걸레로 닦아도 잘 안 지워지고 해서 요번에 한번 노브러쉬 세차장에 가서 한번 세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 지워지는지 뭐 이런 것들은 크게 무난하게 잘 지워질 것 같아요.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세차장에 도착을 해서 저는 중급으로 어, 선택을 하고 이제 세차를 시작을 해볼 겁니다. 여기, 여기 저희는 이거는 뭐 디케이워시라고 해서 브랜드가, 어, 디케이워시인데 이 여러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세차를 하는 종류도 일단 한번 전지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부 세차를 먼저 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천천히 안내에 따라서 전진을 하면 이렇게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접어주고, 처음에 이렇게 거품을 분사를 해주는데, 여기에 이렇게 찌든 때를 없애주는, 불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가 봐요. 이렇게 이때 중요한 거는 어, 바람을 실내 내부 순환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또 거품으로 도포를 이 차 도포를 했고요. 이게 상대적으로 제 차 같은 경우는 에스유브이라 이게 차가 높으니까 어, 좀 거품이나 물살이나 이런 것들을 막기가 좀 편한데, 작은 차들은 그 직접적으로 물살이나 거품이나 이런 게 닿는 뭐 힘이라고 해야 될까, 세기라고 해야 될까, 강도가 좀 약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세차를 그래서 이제 사람마다 그 차종마다 조금 다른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이렇게 이제 고압수로 한번 헹궈내는 그 단계는까지 끝났고요. 뭐 다음이 뭔가 모르겠네. 저기 레인 왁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레인 왁스니까 말 그대로 비처럼 왁스 칠을 해주는, 왁스로 도포를 해주는 그 단계이고요. 왁스 칠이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그냥 몇 번 해보니까 그냥 효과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이제 터보 건조 강풍으로 날려주는 건데, 이게 차가 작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바람이 아랫부분까지 가지 못하기 때문에 좀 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량마다 차종마다 좀 이런 효과가, 세차의 효과가 좀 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 보면 본네트하고 저 바람이 나오는, 건조 바람이 나오는 거하고 상당한 차이가 이격이 생기죠. 작은 차들은 차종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낮은 차들은. 아무튼 제 차는 바람 물기가, 큰 물기가 많이 떨어져 나갔고요. 나머지는 밖에 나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차를 하고 마치고 나왔는데요. 아까 처음에 봤던 그런 염화칼슘 같은 그런 큰 것들, 그런 거는 깔끔하게 다 제거가 된 상태고요. 어, 세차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저는 그래서 요 노브러쉬 세차 요거를 만족을 하는데, 이런 몰딩 같은데 이런 거 찌든 것들은 아직 사라지진 않았어요. 어차피 한번 문대줘야 되니까. 나머지 같은 거 큰 것들은 그냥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됩니다. 세차가 다 되고요. 이런 아까 봤던 진흙 같은 경우는 요거 제가 직접 분사를 해야 돼요. 이런 거는 어지간해서는 떨어져 나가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휠 옆에서 바 형태로 옆에서 쏘기 때문에 휠 같은 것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 그냥 만족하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어, 그래서 물기를 제거하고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음, 무선 송풍기, 송풍기를 쏴서 이런 사이사이 한번 제거, 물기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물기까지 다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해서 이제 차가 아까보다는 완전히 깔끔해졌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문제점이 뭐냐면, 음, 요런 사이사이 백밀러나 이런 사이사이에 물기가 아직 남아 있어요. 이런 손잡이들, 이런 손잡이들 사이, 또 이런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이런 스포일러 사이, 근데 물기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번호판 지금 흐르는, 흐르시는, 흐르는 거 보이시죠? 이런 물기들을 한번 주행을 하면 그냥 그대로 다 날려 나와서 이 차가 다시 허해져요. 물 자국이 그대로 남아, 남게 되죠. 허옇게. 그래서 그거를, 어, 이제 요 당근에서 산 <laughs> 송풍기 요걸로 제거를 해서 한번 물기를 딱 제거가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물기들이 많이 나오죠. 자, 이제 저 송풍기, 당근에서 산, 어, 송풍기, 이 강력 송풍기라고는 하는데, 이렇게 바람 같은 거 이렇게 다 털어냈고요. 음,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주행을 해서 이렇게 남은 물기들이 남는지 아니면 한번 또 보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 노터치 노브러쉬 세차를 그냥 괜찮아서 여기 자주 오는 편이에요. 여기는 이제 옥천에, 어, 첫 지점이죠. 옥천에 처음으로 생긴 그냥 노브러쉬 세차장인데 디케이워시라고, 이게 브랜드가 디케이워시인가 봐요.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드레, 그 드라잉도 할 수 있고, 간단하게 이제 코팅이나 손세차 같은 것도 같이 가능하니까 여기를 자주 이용을 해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수돗물을 쓰시더라고. 다른 데 대부분 보면 지하수를 쓰시는데 여기는 손세차도 수돗물로, 그리고 백 퍼센트 수돗물로만 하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지하수 세차에 대한 별로 좋은 이미지가 아니라 다른 데들은 대부분 지하수를 하시죠. 이제 그래서 여기를 자주 이용을 하는데 그냥 세차나 세차 성능이나 이런 것도 그냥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주행을 해보고 아까 그, 그 강력 송풍기 그것도 한번 물기가 잘 제거가 됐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제 세차를 마치고 한번 물기를 제거하고 쭉 달려왔는데요. 음, 바람이 일부러 세게 달렸는데도 뭐 물기가 확실하게 제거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서 다시 허옇게 되어 있는 물방울이 맺혀 있는 그런 거는 하나도 안 보이니까요. 손잡이 옆에 뭐 똑같이 뭐 이런 물기의 흔적은 싹 다 잘 제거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뚜껑, 주유구 뚜껑에서 캡에서는 계속 이렇게 항상 물기가 남아서 지금 조금 남아 있긴 하는데, 이렇게 보이, 보이시나 모르겠네. 남아 있긴 한데 뭐 이거 이런 거야 뭐 제가 조금 덜 제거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확실하게 제거를 하고 좀 더 불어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터치 노브러쉬 세차하고 어, 무선 송풍기, 강력 송풍기라고 하는 당근에서 산 음, 한번 사용해 봤는데 그냥 만족합니다. 어, 여러분 한번 혹시나 기회가 있거나 관심 있으신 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상입니다.